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 밤의 즐거움 더퀴즈라이브 퀴즈캐스터 최민준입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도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반가우시죠? 아닌가요? 반갑습니다. 제가 더퀴라 가족 여러분과 더 빠르게 친해지고 싶어서 어제 이어 오늘도 나오게 됐는데 다들 반갑게 인사해주고 계시네요. 문경덕님께서 또 나온 것 같네 라고 이렇게 반갑게 인사를 해주시니까 제가 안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도 캐스터야 라고 또 얘기를 해주고 계신데 반갑습니다. 연속 컹스 리치보이님 반갑습니다. 오늘 스캠 좀 해달라고요? 스캠 하겠습니다. 오늘 역시 이 모든 게 빨리빨리가 중요하잖아요. 대한민국에서는 스캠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 어떠셨나요? 생각보다는 좀 추운 날씨였는데 요즘 날씨가 추우면 미세먼지는 좀 없잖아요. 그래서 맑은 하늘을 좀 볼 수 있었는데 길거리에서 마스크 쓰신 분들이 현저하게 좀 줄어들었더라고요. 하지만 몇몇 군데에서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서 좀 추워하셨던 분들도 계셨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감기 걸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겨울철에는 두꺼운 옷 하나를 입는 것보다는 얇은 옷 여러 개를 겹쳐 입는 게 더 따뜻하다고 하니까요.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나 어제 안 됐는데 라고 또 글을 써주셨는데 오늘은 꼭 위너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황금 같은 주말입니다. 이제 주말이 한 150분 정도밖에 남질 않았어요. 주말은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 걸까요? 여러분들 이번 주말 주말이 다 가서 아쉽겠지만 저는 아주 특별한 주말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TS라는 별명을 지어주셨어요. 똥손. 어제 제가 로또를 뽑았는데 똥손 똥손 똥손이라고 그렇게 해주셨는데 제가 금손이 되는 그날까지 자주 좀 얼굴을 비추면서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의 숫자를 뽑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너 되기 쉽냐라고 또 적어주셨는데 좀 쉽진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위너가 되실 수 있도록 아주 정확한 딕션과 빠른 게임 진행으로 위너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좀 노력할 테니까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캠 해달라, 퀴즈 빨리 현기증, 퀴즈를 빨리 내라, 현기증 날 것 같다라는 것을 다른 서술어 없이 <laughs> 그렇게 써주신 거잖아요. 알겠습니다. 민준아, 나 같은 반 용기다.
몇 반이었니? <laughs> 네, 알겠습니다. 현기증 난다. 알겠습니다. 전 처음으로 2개 뽑아줬는데 다음 주도 나와달라고 당첨님께서. 알겠습니다. 천천히 해요라고 또 해주신 분들 계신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빨리 해야 될 때는 빨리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고요. 말이 너무 많다고요. 저도 이제 주어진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laughs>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얼마나 즐겁습니까? 옷이 대한민국이라고요. 아, 파랑색과 빨강색. 알겠습니다. 나중에 뭐 태극기 한번 뭐 코스프레 한번 해도 될 것 같고요. 퀴즈 들어가면 안 돼요 라고 고현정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알겠습니다. 그럼 슬슬 마무리하고 첫 번째 문제를 갈 텐데 오늘은 총 300만 캐시가 주어졌습니다. 더퀴즈라이브 1번 문제부터 만나보시죠. 더퀴즈라이브 1번, 향료를 알코올에 녹여서 만든 액체 화장품은 립스틱, 향수, 마스카라. 화장품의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상대적으로 남성분들은 화장품에 대한 관심이 덜하기 때문에 헷갈리실 수도 있겠지만 이 화장품은 정말 많이 쓰이고 있어요. 향을 내기 위해서 팔목이나 목 뒷덜미에 뿌리기도 하는데요. 영어로는 퍼퓸이라고 합니다. 과연 1번 문제 정답은 무엇일까요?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향수입니다. 이 향수는 말이죠. 8000년 이전부터 종교적인 의식을 치르는 동안 향을 피웠던 것에서 유래가 됐다고 하는데요. 립스틱은 다들 아시죠? 바르고 빠 하는 거고, 마스카라는 눈썹에 바르는 거잖아요. 틀리신 분은 거의 없습니다. 95%의 정답률이었는데요. 26,000여 분께서 맞춰주셨습니다. 그럼 다음 문제 2번 만나보시죠. 더퀴즈라이브 2번, 다음 중 수정과의 재료가 아닌 것은 생강, 계피, 쌀. 수정과는 우리나라의 전통 음료죠. 이 보기에 있는 두 가지를 물에 달여서 꿀이나 설탕을 넣어서 계속 끓입니다. 그리고 기호에 따라서 곶감이나 잣을 띄워 마시는 음료라고 하는데요. 수정과는 가을에 곶감이 만들어질 때부터 음력 2월까지 마시는 음료입니다. 과연 여기에 들어가지 않는 재료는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쌀입니다. 쌀. 쌀은 다들 아시잖아요. 식혜 만들 때 사용하는 재료죠. 수정과를 만들 때는 사용하진 않고요. 수정과는 다양한 재료를 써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쉽게 접하는 건시 수정과 외에도 오미자를 우려낸 물에 연꽃의 속잎을 띄워 먹는 가련 수정과, 그리고 배와 유자를 가늘게 채 썰어서 잣을 띄워 마시는 잡과 수정과, 배를 물에 삶아 꿀물이나 설탕물에 담근 배수정과 등 여러 가지 수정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다음 문제 만나보시죠. 더퀴즈라이브 3번, 광해군은 조선 몇 대 왕일까요? 1대, 15대, 30대. 여러분 역대 조선 왕을 얼마나 많이 알고 계신가요? 이 문제 찾기 쉽죠? 태정태세 문단세, 중학교 때 정말 마르고 닳도록 외우셨잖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태정태세 문단세, 역대 조선 왕의 앞글자를 따서 외우기 쉽게끔 만든 거였죠. 과연 광해군은 조선의 몇 번째 왕이었을까요? 정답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15대입니다. 태정태세 문단세 예성연중 인명선 광인효 현숙 경영. 저도 보고 있는데도 쉽진 않네요. 여기서 광해군이 바로 15번째 왕이었습니다. 조선시대 30번째 왕은 없고요. 27대가 마지막 왕이었다고 합니다. 그렇죠. 차성우님께서 맞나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맞습니다. 태정태세 문단세 미숙이님께서 아싸 오늘 쉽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과연 쉬운 문제만 있을까요? 다음 문제 함께 만나보시죠. 더퀴즈라이브 4번. 식품의 저장, 가공, 조리 과정에서 식품이 갈색으로 변하는 현상은 갈변, 변태, 기적! 초등학교 때 엄마가 소풍 때 민준아 이 김밥 먹고 나서 사과도 같이 먹어라 디저트로. 그래서 또 뚜껑을 딱 열었는데 갈색으로 변해 있어요. 사과가 갈색으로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과뿐만 아니라 바나나라든지 마늘이라든지 그냥 방치해 두면 색깔이 변하는 현상을 이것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정답은 무엇이었을까요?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갈변입니다. 갈변에는 효소가 관여하는 효소적 갈변과 효소가 관여하지 않는 비효소적 갈변으로 나뉘는데요. 비효소적 갈변은 발견자 이름을 따서 마이야드 반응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뭐 사과나 바나나, 육류의 갈변은 뭐 적절하지 않은 바람직하지 못한 갈변인데요. 반대로 뭐 커피, 간장, 된장은 아주 바람직한 갈변에 의해서 더 맛있게 향을 더 좋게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다음 문제는 여러분들께서 무엇을 선택하시던지 하트 30점을 드리는 더 퀴즈 초이스 문제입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더 퀴즈 초이스, 집 근처에 있었으면 하는 것은 대중교통, 대형마트, 학교 또는 직장. 이 이동시간과 행복지수는 반비례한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동시간에 딱히 무언가는 하지 않지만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굉장히 피곤하고 삶이 고달프고 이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과연 더퀴즈 라이브 가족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것들이 집 근처에 있었으면 좋겠는가라고 선택을 해주셨을까요? 더 퀴즈 초이스 함께 만나보시죠. 여러분들은 가장 많이 선택을 해주신 게 바로 대형 마트였습니다. 저는 집 근처에 대형 마트가 있진 않아요. 예전에 있었는 그래서 이렇게 맥주를 자주 샀었는데 다들 대형마트 많이 선택해 주셨는데 44%입니다. 12,365명께서 선택을 해주셨고요. 직장에 가까우면 휴일 출근이란다. 쥐군 지군님께서 적어주셨는데 글쎄요. 그런 부분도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다수결 퀴즈 함께 만나봤고요. 더 퀴즈 초이스 이후에 다음 문제까지 만나보시죠. 더 퀴즈 라이브 5번. 프랑스의 논술형 대입 자격 시험의 이름은 바칼로레아, 크루아상, 브리오슈. 우리나라의 대학 입시 제도는 바로 수학 능력 시험이죠. 이 시험 한 번으로 대학 입시가 정해지기 때문에 우리나라 또 수험생에게 가장 중요한 시험입니다. 항상 대학 입시와 수능 이야기를 하다 보면 프랑스의 이 시험과 비교가 아주 많이 되고 있는데요. 선택은 빵 이름이 아닌 것, 빵 종류가 아닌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정답 만나보시죠.
정답은 바로 바칼로레아입니다. 바칼로레아는 1808년 나폴레옹 시절부터 만들어진 이 프랑스 대학 진학 시험이라고 하는데요. 대학 선발 기능 외에도 합격자에게 국가가 고등교육을 보장하는 제도라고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크로아상, 빵이죠? 브리오슈, 빵입니다. 프랑스 빵 유명해서 빵에 보기를 넣어두긴 했는데 빵과는 관련이 없었던 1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이어서 정답은 둘 중에 하나 OX 퀴즈 준비했습니다. 만나보시죠. 더퀴즈라이브 6번 지구의 둘레를 최초로 잰 사람은 갈릴레오 갈릴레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아, 글쎄요. 갈릴레오 갈릴레이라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인 것 같긴 한데 정확하게 뭘 했는지는 사실 좀 헷갈립니다. 지구와 관련된 사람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미술을 했나? 지구였나? 잘 모르겠죠? 과연 이 사람이 지구의 둘레를 최초로 잰 사람일까요? 정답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X입니다. 지구의 둘레를 최초로 잰 사람은요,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아니라 에라토스테네스입니다. 중학교 때 과학 수업 시간에 이 분의 이름을 많이 들었었죠. 갈릴레오 갈릴레이는 지동설, 태양을 중심으로 나머지 행성들이 공전한다라는 우주관을 지지했던 학자입니다. 아, 맞히셨나요? 89%나 맞히셨네요. 아주 대단하십니다. 이어서 다음 문제까지 계속해서 만나보시죠. 더퀴즈라이브 7번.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이 아닌 것은 햄릿, 맥베스, 리어왕, 베니스의 상인. 셰익스피어 굉장히 유명한 영국 극작가이자 시인이죠. 오, 로미오, 당신의 이름은 왜 로미오인가요? 이런 거 좀 안 들어보셨나요? 저는 셰익스피어 하면 로미오와 줄리엣이 가장 먼저 떠오르긴 하는데 다양한 비극과 희극을 묘사해서 30여 편의 희극을 만들어냈던 셰익스피어의 과연 4대 비극에 속하지 않는 작품은 무엇이었을까요? 정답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베니스의 상인입니다. 베니스의 상인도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은 햄릿, 맥베스, 오셀로, 리어왕입니다. 베니스의 상인은 5대 희극에 속한다고 하네요. 5대 희극은 베니스의 상인 말고도 말괄량이 길들이기, 12야, 뜻대로 하세요, 한여름밤의 꿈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퀴즈 7번도 많은 분들께서 맞춰주셨네요. 이어서 더퀴즈라이브 8번 문제까지 만나보겠습니다. 더퀴즈라이브 8번. 경찰이 희한하게 웃으며 황당무계한 유도신문을 시작했다. 틀린 맞춤법을 골라주세요. 희한하게, 황당무계, 유도신문. 오랜만에 맞춤법 문제가 나왔습니다. 맞춤법 문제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헷갈려 하시죠? 저도 맞춤법을 항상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검색도 많이 해보곤 하는데 경찰이 희한하게 웃으며 황당무계한 유도신문을 시작했다. 과연 이 문장에서 맞춤법이 틀린 곳은 어딜까요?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희한하게입니다. 매우 드물거나 신기하다라는 뜻의 이 희한하다는 이응이 아닌 히읗을 넣어야 합니다. 희한하다가 아니라 희한하다. 유도신문을 헷갈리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유도신문은 마음심이 아닌 물을 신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신문이란 단어가 잘못된 건 아니고요. 사용처가 다르다고 합니다. 유도신문은 검찰이나 경찰이 유도하면서 질문하는 걸 유도신문이라고 하고, 신문은 살필심을 사용해서 법원에서 피해자나 피의자에게 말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것을 신문이라고 합니다. 아, 정답률이 굉장히 높네요. 다음 문제까지 계속해서 만나보겠습니다. 더퀴즈라이브 9번. 하나의 물건을 구입한 후 그 물건과 어울리는 다른 제품을 계속해서 구매하는 현상은 디드로 효과, 나비 효과, 밴드 왜건 효과입니다. 여러분들 쇼핑 좋아하시죠? 셔츠를 하나 사러 들어갔는데 아, 저 니트도 괜찮네? 니트가 괜찮으면 저 바지도 괜찮은 것 같고 그럼 양말에도 신경을 써야지. 이렇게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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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효과를 말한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 효과는 어떤 효과였을지 정답을 만나보겠습니다. 정답은 디드로 효과입니다. 아, 쉽지 않았죠? 18세기 프랑스의 철학자 드니 디드로의 에세이에서 따온 말이라고 하는데요. 이 에세이에서 친구에게 붉은 비단 가운을 받았는데 비단 가운이 다른 가구들과 어울리지 않아서 나머지 것들 다 새 제품으로 구매했다라는 그 내용에 따라서 디드로 효과라고 하는데요. 나비 효과는 다들 아시잖아요. 미세한 변화가 작은 그 사건이었는데 큰 변화로 이루어지게 되는 걸 또 얘기하고요. 밴드웨건 효과, 이건 건데요. 아, 유행에 따라서 저에게 해당이 되나요? 유행에 따라서 계속 사는 거야. 밴드웨건 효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그런 소비 현상을 밴드웨건 효과라고 합니다. 아, 9번에서 탈락하셨다고 여기서 하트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파이널 문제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럼 얼른 풀어볼까요? 파이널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파이널. 악보에서 곡의 맨 처음으로 돌아가라 라는 뜻의 기호는 달세뇨, 다카포, 피네. 여러분 어린 시절 피아노 학원 다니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아, 한 번 치고 동그라미 하나 그려라 했는데 한 번도 제대로 안 치고 동그라미 막 그려놓고 장난쳤었던 기억이 있으지 않으신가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때 피아노라도 열심히 배워놓을 걸 그랬었습니다. 피아노를 쳐보지 않으셨다면 좀 쉽지 않은 문제였을 수도 있는데 곡의 맨 처음으로 돌아가라라는 뜻을 가진 기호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정답 확인해 보시죠. 정답은 다카포입니다. 다카포는 흔히 여러분들이 아시는 도돌이표와 비슷한 개념인데요. 악보 처음으로 돌아가서 연주했다가 종료 지점에서 연주를 마치면 됩니다. 그 피네 부분에서 연주를 마치면 되는 거고요. 달세뇨는 S 표시의 당구장 표시 섞은 듯한 세뇨로 돌아가서 연주하라라는 뜻입니다. 아, 정답률 67%인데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정답을 맞춰주셨네요. 과연 몇 명의 위너가 몇 캐시를 얼마나 가져가게 되셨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아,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은 정답자가 위너가 굉장히 많으시네요. 총 8,815분의 위너가 계셨습니다. 340캐시를 가져가게 되셨는데 어제 우승하셨던 분이 또 우승하셨네요. 저 아이디 제가 읽어드렸었는데 SCILDA 저분 어제도 우승하셨는데 아, 대단하십니다. 홍성준님, 이보람님, 루비루비님, 829 숫자 829님 외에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오늘 위너가 되셨습니다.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상금 340원 가져가게 되셨고요. 아, 문제가 쉬웠다고요? 하지만 못 맞히신 분들도 더 많습니다. 자, 첫 우승이라고 LSJEXY님께서 축하드리고요. 김하늘님께서 체케 오랜만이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재치갱님 이름 불러달라고 적어주신 분 제가 다 이름 불러드리겠습니다. 예랑크리님 체케 잘했다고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아, 오늘 좀 아쉽네 라고 지현님께서 얘기해주고 계십니다. 아, 배혜지님 언제 나와요? 배혜지님 오실 겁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처음으로 우승했다고 마인 9508님께서 캐시마니님 반갑습니다. 복덕이님 반가워요. 퍼리님 반갑습니다. 수박퍼리님, 김현수님, 이 이름 불러주세요라고 쓰신 것 같은데 저 이름 불러달라고, 이놈 불러달라고. 아, 최승훈의 꾹꾹까까님, 최민준 롤의 트런들 닮았다고. 트런들 아까 나오던데 저 트런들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요. 제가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아, 첫 우승 백준호님 축하드립니다. 목소리 멋지다고 하린이님께서 내일도 민주님이냐고요? 내일은 제가 아닙니다. 이름을 불러주세요. 버룬드님 반갑습니다. 이미애님도 정말 반갑고요. 아, 첫 우승인데 캐시가 아쉽다고. 이 첫 우승이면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우승할 때는 더 많은 상금을 가져갈 수 있지 않으실까요? 축하드립니다. 사이티님, 천국사는 마녀님 축하드립니다. 다영님도 첫 우승하셨다고. 고거신기님 반갑습니다. 전호경님, 아, 바다소라님 진행 잘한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하하라라님 반갑고요. 귀요미 별곰님, 윤기준님, 보라해님께서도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끝까지 많이 남아주셔가지고 또 저와 이야기를 해주고 계신데 주말 내내 나오니까 정말 뜻깊네요. 저한테 아주 굉장히 좀 뜻깊은 주말이었는데 벌써 12월에 12월이 아니죠. 2019년에 12분의 1이 더 나갔습니다. 여러분들 좀 2019년에 계획하셨던 그 계획들 좀 잘 맞아떨어지고 계시나요? 그 이름 불러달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전 대통령 이름과 <laughs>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구렛나루 예쁘다고 정희님 반갑습니다. 아무튼 뭐 10번째 우승하신 분들도 계신데 정말 주말 내내 고생하셨고요. 내일은 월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월요병 없으시길 바라겠고 또 주말은 오잖아요. 그리고 월요일 지나면 화요일, 화요일 지나면 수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불타는 금요일 지나면 또 주말이 옵니다. 주말 나오면 또 로또 뽑고 제가 똥손이 아니고 금손이 돼야 될 텐데 여러분들 다시 또 주말에 찾아뵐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주말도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퀴즈캐스터 최민준이었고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